여행이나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짐 보관 수요가 발생하지만 안심하고 보관할 만한 짐 보관 공간을 찾는 것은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지하철 물품 보관함은 이미 가득 차 있거나 부피가 큰 여행 가방은 들어가지 않는 등 곤란한 일이 발생하는데요. 블루웨일컴퍼니가 제공하는 럭스테이는 도심 곳곳에 위치한 상점이나 건물들의 빈 공간을 활용한 실시간 물품 보관 중개 플랫폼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고객은 짐 보관이 필요할 때 인근 상점에 들려서 짐을 맡길 수 있고 상점 주인은 남는 공간을 활용해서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연결하고 또 우버가 차량을 연결한다면 럭스테이는 유휴 공간을 연결하는 것이죠. 오상혁 블루웨일컴퍼니 대표는 럭스테이는 활용도가 떨어지거나 용도가 불분명했던 상점의 유휴 공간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고 말하면서 개인의 물품 보관부터 기업의 물류 배송 거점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러한 유휴공간에 대한 정보는 베일에 쌓여있고 또 비정형화되어 있어 활용이 어려웠지만 럭스테이는 자체 구축한 정형 데이터를 통해서 외부와 공간 공유가 가능한 중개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플랫폼의 양면 시장 이론에서 보면 supply side와 demand side가 있는데 럭스테이 모델의 서플라이 사이드는 공간을 소유한 호스트이고 demand side는 여행자나 1인 셀러 또 배송 물류 창고를 원하는 사람들이 잠깐 잠깐 적재적소에 내가 원하는 위치의 공간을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럭스테이의 핵심적인 가치 제안은 즉시성과 on-demand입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구했던 공간들은 대부분 거주 공간이나 또 사무 공간이었고 계약까지의 프로세스도 복잡하고 또 장기간이었지만 럭스테이는 사업자와 개인이 즉시 구할 수 있는 공간 정보를 제공하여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스트 입장에서는 유휴공간 공유를 통해서 수익 창출도 가능하고 또 고객 확보나 홍보 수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럭스테이는 이러한 양쪽 사이드의 고객 니즈를 모두 다 만족시키는, 다시 말해서 공간을 중심으로 호스트와 게스트를 연결하는 일종의 연결 플랫폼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럭스테이의 수익 모델은 중개 수수료입니다. 가방 하나당 1시간에 3,000원, 10분당 150원씩 추가되는 과금 모델을 통해서 발생하는 수익을 호스트와 회사가 절반씩 나누는 구조인데요. 럭스테이는 현재 가입자가 5만 명을 돌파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블루웨일컴퍼니의 미래 모습은 물류회사가 아니라 물류 최적화를 지원하는 로컬 기반 데이터 플랫폼을 꿈꾸고 있습니다. 오상혁 대표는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같은 강남역이라도 강남역 1번 출구의 특정 유휴공간과 2번 출구의 유휴공간에 다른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물류 입장에서는 어제는 1번 출구가 유리했겠지만 오늘은 2번 출구에 있는 유휴공간에 적재를 하면 더 짧은 동선으로 이동할 수 있겠다와 같은 데이터를 통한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루웨일컴퍼니는 이미 서울을 시작으로 수십 개의 상점 유휴공간을 활용한 도심 물류 거점을 구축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상공인과의 상생, 또 지역경제 활성화, 물류 최적화를 통해서 탄소 배출 감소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렇게 데이터 기반의 물류 플랫폼들이 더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